알겠습니다. 경고. 장탈량 일반.
물러서 현월. 이 녀석의 실력을 보여봐라.
시스템 온라인.
쓸 수밖에 없다.
시스템 온라인. A 시스템 전개. 확인했습니다.
어림없다. 야!
시스템 손상.
기세만큼은 인정해주지. 가로막겠다면 될 수밖에.
배리어 전개. 라저. A 시스템 전개 확인. 무신 출력 설치. 공격 감지. 시스템 손상.
지금이야.
공격 감지.
이 녀석의 실력을 보여봐라.
이것이 적색의 정점.
시스템 손상. 수복 불가. 공격 감지. 공격 감지.
이 녀석의 실력을 보여봐라.
공격 감지.
지금이야.
이 녀석의 실력을 보여봐라.
A 시스템 전개. 시스템 손상.
이 녀석의 실력을 보여봐라.
확인했습니다. 적을 분쇄합니다. 시스템 손상.
이 녀석의 실력을 보여봐라.
확인했습니다. 적을 분쇄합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